본 방송 중 나오는 건강 관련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2020년 3월 6일 금요일 건강요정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파킨슨병 증상 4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진전, 떨림이죠. 자세 불안정, 그리고 행동이 느려지는 것, 강직 증상, 이렇게 4가지가 발생합니다. 이 4가지 증상들은요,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초기에는 한두 가지만 먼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증상 중에서 한 개라도 나타나기 시작하면 나중에 파킨슨병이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요. 평소 본인의 몸을 잘 체크하시면서 오늘 말씀드린 4가지 증상 중에서 한 가지라도 나오는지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파킨슨 관련 증상 첫 번째, 진전, 즉 떨림입니다. 떨림 증상은 초기 파킨슨 증상 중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증상인데요. 파킨슨병은 일반적으로 특히 손에서 약간 미묘한 떨림으로 시작합니다. 파킨슨병의 떨림 주된 특징은 움직이거나 자세를 취할 때보다 가만히 안정된 상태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움직일 때 나타난다고 파킨슨병이 아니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파킨슨병의 증상 두 번째, 자세 이상, 자세 불안정인데요. 자세 불안정은 매우 위험한 파킨슨병의 증상 중 하나입니다. 이 증상은 병이 진행이 되고 나면 나타나는데요. 가장 흔한 것은 넘어지는 것입니다. 걸어가다가 갑자기 몸의 불균형 상태에서 쉽게 넘어지게 되거나 머리와 몸통 전체가 땅바닥에 먼저 쓰러지게 되죠. 세 번째 증상은 bradykinesia, 그러니까 즉 느린 움직임 증상인데요. 움직임은 있으나 느리게 움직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동작을 하려고 해도 시작이 잘 되지 않고 일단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동작이 매우 느리고 한번 시작한 동작을 멈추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동작이 느려진다면 파킨슨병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증상 네 번째, 강직입니다. 강직은 관절을 구부리고 펼 때 뻣뻣한 저항을 나타내는 증상인데요. 거의 대부분의 파킨슨 환자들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파킨슨병에서는 한쪽 손에서 먼저 나타나서 이후에 병이 진행하면 양측 손에 나타나는 경과를 보입니다. 한쪽 손에 강직, 즉 관절을 구부리고 펼 때 뻣뻣한 저항감이 느껴지는 분들은 나중에 파킨슨병도 진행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 외에 무하마드 알리의 표정으로 유명해졌죠. 얼굴 표정이 굳어져서 마치 가면을 쓰고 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런 가면 얼굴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이런 가면 얼굴 증상은 마치 우울증이 있는 것처럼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얼굴 표정에서 눈꺼풀의 움직임이 감소하기도 합니다. 가급적이면 얼굴 표정을 우울한 표정보다는 즐겁고 웃는 표정으로 하시는 것이 건강에는 좋겠습니다. 오늘은 파킨슨병 주요 증상 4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한 주도 청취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하게 주말 몸 잘 보존하시고요. 건강요정은 일요일 밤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말도 무사히 건강하십시오.